이건 신씨 아저씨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녹음한 거예요.
이 남자가 내 전 남편 신덕수라고? 다정이 아빠?
네.
아니 그럼 강세란이 복수하겠다고 백상철을 유혹하고 아이까지 바꾼 거야?
네. 그리고 강세란은 다정씨 아버님을 돌아가시게 한 살인범이기도 합니다.
뭐라고? 강세란이 덕수 씨를 죽인 살인범이라고? 아니 그때 감옥에서 풀려난 거 보고 죄가 없어서 나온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요. 왕 회장님이 힘을 써서 강세란을 꺼내준 거예요.
왕제국이 강세란을 꺼내줬다고?
네. 강세란 죄가 아직까지 다 밝혀지지 않았어요. 신씨 아저씨를 살해하고 그것도 모자라 다정씨까지 죽이려고 절벽에서 밀어서 위험에 빠뜨렸고요.
아, 못된 것이. 나는 그것도 모르고. 아.
다정씨는 지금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어요. 강세란 죄를 밝히기 위해 마음에도 없는 왕 회장님과 계약 결혼을 하고 자신의 인생을 모두 내던졌던 거예요. 사랑도 다 포기하고요.
강세란 죽일 것이 있나. 우리 다정이 외로운 싸움하지 않도록 내가 뒤에서 도울 거야. 꼭 내 딸 다정이를 위해서라도.
사내 모습들이 거기서 거기라 구분하기 쉽지가 않네.
어린 고은이를 국밥집에 판 인간이 천혜자야.
네? 국밥집에 판 사람이 천혜자 씨라고요?
천혜자와 강세란이 내 딸과 덕수 씨 인생을 엉망으로 만들었어. 지금이라도 천혜자 강세란 이것들을 내 손으로 죽이고 내 딸한테 죗값을 치를 거야. 이것들 절대 가만 안 둬.